이런 식으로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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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천천히 한 번에 들어갈 수 있죠. 아무리 좁아도. 그런데 초보분들은 요 기술이 안 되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수정을 한번 해서 진입을 하셔야 된다. 앞에 차가 있어서 제가 좀 꺾어서 뺐고요. 항상 꺾는 쪽 차 닿나 보고, 여기 지금 왼쪽으로 나가야 되는 폭이 굉장히 좁아서 여기는 이제 들어가고 나가는 이 진출입로가 딱 하나기 때문에 이렇게 반사경을 꼭 미리 봐주셔야 돼요. 차가 들어오는지 반드시 봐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후진해야 됩니다. 최대한 크게 도셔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차가 있을 땐 또 크게 돌기 또 힘들어. 어쨌든 내가 제일 넓게 돌 수 있는 만큼 넓게. 사이드미러가 벽 좀 왔어요. 왼쪽 사이드미러와 왼쪽 돌려는 끝지점쯤 내 사이드미러가 나란히 왔을 때 끝까지 빠르게 돌립니다. 앞이 좁아지니까. 이때 이제 이런 거는 이제 공식이 안 통한다는 거야. 지금 왼쪽도 걸릴 거고 앞에도 걸릴 건데 앞이 달 것 같으면 어떻게 돼요? 원위치에서 후진을 했다가 너무 많이 빼도 안 돼요. 일단 앞부터 해결을 할게요. 앞부터 해결하면서 핸들을 어떻게 조금씩 천천히 천천히 살살살살 이렇게 풀어줍니다. 그래야지 뒤가 지금 일자로 진입이 돼요. 이게 지금 보일래나 모르겠네. Around view. 저는 잘 around view를 안 봐서. 그래서 악셀 컨트롤도 굉장히 섬세하게 이렇게. 어렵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 공식이 통할 수는 없다는 거지. 그리고 보행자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악셀 양이 똑같으면 안 돼요. 올라타자마자 악셀을 지금 멈추면서 간다고 생각하고, 뒷바퀴는 앞바퀴가 올라오면 탄력으로 오기 때문에 올라오자마자 악셀을 떼주셔야 된다는 거죠.
제가 볼 때는 여기가 난이도가 상당히 높아요. 시동 켜있는 차들 혹은 비상등이 켜있으면 잠깐 정차기 때문에 문이 열릴 수 있다라고 항상 생각하시고, 특히 뭐 이면도로나 이런 골목 같은 데는 이런 차 사이에 사람이 나오는 게 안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멀리서부터 사람이 벌어진 틈으로 사람이 나오는지 미리 체크하셔야 됩니다. 반사경 구간 구간 돼 있죠. 이건 필수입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앞차가 좀 느리죠. 뭔가를 찾거나 뭐 사람을 내려주려거나 태울 수도 있고 뭔가를 찾을 수도 있고. 일단 속도가 느리다, 이상하다 그럼 좀 거리를 벌리셔야 돼요. 갑자기 멈출 수 있기 때문에. 출차 주위에 불 들어오나 꼭 보셔야 됩니다. 여기는 딱 진출로가 하나기 때문에 차가 올라오면 내가 내려갈 수가 없어요. 이런 데서 이제 베테랑들은 후진을 해서 올라갈 수 있지만 우리 초보들은 절대 못하죠. 최대한 왼쪽으로 붙어서 사이드미러가 벽 좀 와서 돌리지만 이렇게 좁을 때는 꺾는 쪽 달 수 있습니다. 반드시 체크하시고, 이런 주차장에는 저런 벽 끝자리는 지금은 차가 없는데 만약에 이렇게 벽 끝자리에 요게 만약에 차가 쭉 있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이런 데는 후진으로 방향 전환을 해서 주차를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내가 꼭 저 자리에 대고 싶다면 저기는 지금 차가 없구나. 근데 차가 있다면 뭐 이런 식으로 갔다가 최대한 반대로 또 다시 돌려서 방향 전환을 해서 꽁무니를 이제 저쪽으로 나는 보낼 거니까 그 각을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다시 후진, 엉덩이를 어디로 내가 가고 싶은 쪽으로 돌리면서 오케이. 뭐 여러분들은 후방을 보셔도 될 거예요. 저는 이제 사이드미러 보고 평생을 운전을 했기 때문에 사이드미러가 더 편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방향 전환을 해서 이런 끝자리는 우리가 주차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쪽으로 쏠렸어. 그러면 앞으로 원위치에서 한번 뺐다가 다시 후진 넣어서 원래 가마터 쪽으로 돌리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수정 공식을 알고 계시면 좁은 데도 뭐 똑같아요. 수정하는 법은 앞으로 가냐 뒤로 가냐 그 차이죠. 그래서 나갈 때 들어갈 때 최대한 반대쪽으로 넓게 돌아서 꽁무니가 진입을 할 수 있도록, 뒷바퀴는 고정축이기 때문에 회전을 못해요. 크게 회전을 하지 못합니다. 앞바퀴가 우리가 최대한 큰 원을 그려줘야 뒷바퀴가 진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좁은 곳 코너링이 사실 초보들에게 가장 난이도가 있죠. 다시 한번 나가는 거. 옆에 차가 없을 땐 바로 꺾어도 되고요. 나가는 각도를 최대한 잘 만들어요. 이번에 제가 한 번에 나가볼 거야. 아까는 이제 후진하는 거, 좁을 때는 그렇게 후진해서 방향 전환을 해서 나가시는 거고요. 보통 베테랑들은 사이드미러 와서 그래서 돌리지 않아요. 미리 조금씩 조절을 해서 앞머리를 어느 정도 조금 넣어주면서 이런 식으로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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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천천히 한 번에 들어갈 수 있죠. 아무리 좁아도. 보통 베테랑들은 사이드미러 와서 그래서 돌리지 않아요. 미리 조금씩 조절을 해서 앞머리를 어느 정도 조금 넣어주면서 이런 식으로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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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천천히 한 번에 들어갈 수 있죠. 아무리 좁아도. 보통 베테랑들은 사이드미러 와서 그래서 돌리지 않아요. 미리 조금씩 조절을 해서 앞머리를 어느 정도 조금 넣어주면서 이런 식으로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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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천천히 한 번에 들어갈 수 있죠. 아무리 좁아도. 그런데 초보분들은 요 기술이 안 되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수정을 한번 해서 진입을 하셔야 된다. 진출입을. 좁은 상가 같은 경우는 와리가리가 안 되니까. 그래서 차폭감은 이 공식으로도 안 통하는 게 이 상가 주차장입니다. 이게 워낙 좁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운전이 좀 익숙해지고 좀 넓은 주차장부터 소화가 되면 그 다음 상가 주차장을 연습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상가 주차장이 좁을 때는 여러분들이 주변에 좀 넓은 주차장에서 장을 본다거나 공영주차장을 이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초보 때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만날게요. 안녕!